31페이지입니다. <laughs> 이제 일단은 두 함수 fx랑 gx가 있을 때 우리가 gx분의 fx가 어떤 극한값을 가진다 할 때 그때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어떤 방법들의 스킬들이 조금 있거든요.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보면, 자, limit x가 1로 갈 때 우리가 x 빼기 1분의 루트 x 더하기 3 마이너스 k라는 식이 있다 합시다. 요 놈이 극한값을 가진대요. 얘가 4분의 1이라는 극한값을 가진다 할게요. 오케이. 그럼 4분의 1이라는 값을 가진다 할 때 여기다 1 넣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0 되죠. 그럼 여기다 1 넣었을 때도 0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1 넣었을 때 0 나오려면 k는 몇 돼야 돼요? 2가 되죠. 그래서 limit x가 1일 때 여기 x 빼기 1이고 여기 2잖아요. 루트 x 더하기 3 빼기 2 이렇게 된다고 지금. 이해했죠? 요게 여기 0, 왜냐면 이게 4분의 1이라는 어떤 극한값을 가질 때는 여기 0분의 0꼴이 나와야지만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치? 여기까지 하셨죠? 그래서 K값을 잡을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해서 K는 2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자, 만약에 4분의 1인지 몰랐어. 이제 이렇게 K가 2였어. K 2 나왔어. 요놈이 4분의 1이 나온지 어떻게 하냐면, 봐봐. 얘는 유리화를 시켜야겠지, 그치? 유리화를 시키면 얘가 위에다가 루트 x 더하기 3 더하기 1을 이렇게 위아래 곱해줄게요. 이해했습니까? 곱하면 어떻게 되냐? 밑에는 x 빼기 1 하고 루트 x 더하기 3 하고 더하기 2가 되고, 위에도 마찬가지로 x 더하기 3 빼기 4가 되니까 여기는 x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쵸? 여기 약분 되겠지, 그치? 그 limit에다 1을 넣으니까 여기 4분의 1이 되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됐죠? 그래서 우리가 계수를 찾을 때 우리가 어떠한 어떤 fx 그 다음에 gx라 하면 이 fx분의 gx가 어떤 l이라는 극한값을 가질 때는 여기도 1을 넣으면 0이잖아. 그러면 0분의 0꼴이 나와야지만 약분이 되는 느낌처럼 계산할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을 사용할 거다. 두 번째는 네, 그거지. 네, 웃겼는 거 제가 꺼버리네. 죄송합니다. 누가 껐니? <laughs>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가 x 빼기 1분의 이거 말고도 여기가 몇 차예요, 지금? 그럼 여기도 1차야 된다는 거지.
왜? 여기 무한대일 때는 또 차수가 이게 무한대일 때 극한값을 가지려면 차수가 위아래가 똑같아야지 가질 수 있다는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여기가 무한대일 때는, 무한대일 때 극한값을 가질 때는 차수 위아래가 똑같아야 되고, 여기가 어떤 특정값에 가까워질 때는 여기다 1 넣으면 0 나오니까 약분되는 느낌처럼 계산해서 문제를 풀 거다라는 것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개념이 극한값의 대소관계, 샌드위치 정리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는 우리가 어떤 hx라는 어떤 함수, hx라는 어떤 함수가 있는데 그 hx라는 극한값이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어떤 fx가 있고 어떤 gx가 있다 합시다. 근데 이 fx limit를 때렸어. 이렇게 x가 무한대로 간다 합시다. 그때 요놈하고 요놈의 값이 사이에 딱 사이, 요놈의 limit를 다 때렸는데 이거의 값이 2고 이거의 값도 2래. 그럼 요놈은 당연히 몇일까? 2라는 샌드위치 정리가 성립한다라는 개념을 가질 거서 양쪽의 극한값들을 확인했을 때 그 사이 극한값이 같으면 요놈도 극한값은 그 사이에 있는 극한값과 같을 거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이해하셨죠? 이제 문제를 풀면서 이런 개념들을 한번 사용을 해보려 합니다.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자, 봐봅시다. 방금 했던 내용들인데요. 방금 했던 문제네. 약간 내용이. 그치? 일단은 어떤 특정 값 1에 가까워질 때 여기도 1 넣으면 0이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도 1 넣으면 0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지 않니? 그럼 여기도 1 넣으면 0이니까 1 넣으면 0 나오니까 자, limit x가 1이고 x 빼기 1 하고 여기 1 넣으면 0 나와야 되니까 루트 a 더하기 1 빼기 b가 되고 얘가 0이니까 b는 뭐라 할 수 있어요? 루트 a 더하기 1이니까 여기 b에다 넣어버릴게요. 이거를. 그래서 루트 a 더하기 x 마이너스 루트 a 더하기 1이라 할게요. 위아래 유리화 시키겠습니다. 유리화 시키면 루트 a 더하기 x로 가고 플러스 루트 a 더하기 1 이렇게 하고 위아래 또 곱할게요. 그러면 limit x가 1로 가죠. 그쵸? 그리고 밑에 거는 그냥 그대로 x 빼기 1 하고 루트 a 더하기 x 더하기 루트 a 더하기 1인데 위는 합쳤으면 a 더하기 x 빼기 a 더하기 1이죠. 그러면 aa 날라가고 x 빼기 1만 남죠. 그쵸? 위에가 그래서 x 빼기 1이니까 약분됩니다. 이렇게. 그치? 맞습니까? 그럼 x 빼기 1 됐지. 얘가 4분의 1이니까. 그러면 여기다 1 대입할게요. 1. 1 대입하면 2의 루트 a 더하기 1분의 1이 4분의 1인 거야. 오케이? 그럼 여기가 4가 돼야 되죠? 그럼 얘가 2가 돼야 되죠? 여기가 4가 돼야 되죠? a는 3이 돼야 돼. 이렇게 체크하는 거죠. 됐습니까? 이렇게 체크하는 거 넘어갈게요. 2번도 봐볼게요. 2번도 2의 어떤 특정 값에 가까워진다 라고 이야기가 돼 있죠. 그죠? 보입니까? 그치? 네, 그러면 자, 2를 대입해 볼게요. 어차피 0분의 0꼴이 돼야 돼, 무조건. 여기 0 돼버리니까, 그치? 그럼 여기 2를 넣었을 때 4 더하기 2a 더하기 b가 0이 된단 말이야. 그럼 b는 뭐가 되냐면 b는 뭐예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가 되고, 이 새끼를 b에다 집어넣을게요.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x의 제곱 플러스 ax 요놈을 마이너스 2로 묶어주고 a 더하기 2가 되고 분의 x 빼기 2가 되겠지, 그치? 여기까지 갔습니까? 자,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 X, x, 2랑 a 더하기 2가 되겠지. 근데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그럼 계산하면 x 빼기 2에 x 더하기 a 더하기 2가 되고 여기에 x 빼기 2가 되고 limit x가 어디로 가요? 2로 갑니다. 이렇게 할게요. 맞죠? 약분합니다. 그리고 2를 넣은 게 3분의 1이래요. 2 넣을게요. 그럼 4 더하기 a분의 1이 3분의 1이어야 돼요. 맞습니까? a는 마이너스 1이어야 돼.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다. 됐죠? 어렵지 않지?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계속 갈게요. 자, 확인 체크 넘어가고. 너희들이 풀어오시고. 내일까지 풀어오세요. 이런 것들은. 두 번째. 자, 이번에는 무한대로 가는 거예요. 잘 봐요. 이제 문제를 풀 때 필수의 14번인데요. 자, 봐보자. 잘 봐봐. 자, 페이지는 33페이지입니다. 자, 우리가 문제를 풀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가잖아. 그때 무한대로 갈 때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차수가 위아래 똑같아야 된다고. 첫 번째, 근데 극한값이 존재한대. 근데 우리가 0일 때는 차수가 달라도 돼요. 위에가 더 작으면 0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0일 때는 좀 더 생각을 해주시고, 어떤 특정값 2를 가질 때는 위아래 차수가 똑같아야 되고, 그럼 여기 몇 차인데, 이게 몇 차 fx가 2차고 최고차의 계수는 위아래가 똑같이 움직일 거니까 2x의 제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fx는 몇 x의 제곱이라고? 2x의 제곱 샬라샬라가 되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자, 그럼 여기서 2를 집어넣으면 0이지, 그치? 그럼 여기도 2를 집어넣으면 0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도 2 집어넣으면 0 나올 수 있는 fx를 찾을 건데, fx는 어떻게 생겨 처먹었을까? 2에 x-2를 근으로 갖고 또 하나의 근은 x 플러스 그냥 뭐 a라 할까요? 이렇게? 이해했습니까? 이렇게 생겨 먹었겠죠? 요놈을 챙겨 먹었으니까 여기 대입할게요. 그럼 여기다 limit fx가 이거니까 어떻게 밑에가 뭐가 돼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빼기 2를 놔두고 limit x가 어디로 가요? 2로 간다. 이렇게 체크할게요. 됐습니까? 그럼 여기도 인수분해 될 거니까 이게 뭐야? x 마이너스 2하고 x 플러스 1이 되겠지. 맞습니까? 이렇게 약분합니다. 됐어요? 2는 몇이에요? 3분의 이렇게, 그치? 약분됐고 2 넣으니까 뭐야? 2 넣으면 2에 2 더하기 a가 되겠지. 그치? 얘가 몇이라고 지금? 1이 된다고.
그럼 이제 여기서 이게 3이 되고요. 맞죠? 그럼 2 더하기 a는 2분의 3이 되고요. 맞습니까? A는 몇이 되는 거예요? A는 빼기 2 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야. 그럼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됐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게 fx니까 지금. 여기다 몇을 집어넣으래? 0을 집어넣는 거니까 0 집어넣고 계산하면 플러스 1이 되니까 답은 2가 되겠네. 이렇게. 답은 체크해서 2가 답이다. 이렇게 체크한다. 됐습니까? 이해하셨죠? 어렵지 않죠? 이런 것들 좀 이해하시면 되겠다. 넘어갑니다. T장으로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샌드위치 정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자, 방금 선생님 샌드위치 정리 어떻게 한다 했지? 어떤 fx가 있는데, 봐봐요. 어떤 함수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 놈을 만족시킬 때 우리는 limit fx를 구하. limit x가 무한대로 할 때 fx를. 그럼 얘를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얘도 무한대로 보냈더니 limit 무한대로 보내면 차수 차수 비교하니까 몇 분의 몇? 3분의 1이 되겠다. 그치? 얘도 몇 분의 몇? 3분의 1. 그럼 당연히 얘도 여기 샌드위치 정리예요. 이해하셨죠? 네, 어렵지 않네. 그쵸? 네, 어렵지 않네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내용들도 뭐 그러면은 여기다 제곱해주고 이거로 나눠주면 그리고 요 새끼 붙여주면 다 뭐 깔끔하게 나오겠다 이런 느낌. 그죠? 할 수 있겠죠? 네. 충분히 할 수 있겠다. 한 명이 못할 것 같은 눈이 탁 커졌는데 넘어갈 거예요. <laughs> 네, 해보세요. 고민해보시고. 자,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자, <coughs> 일단 여기 파트에서 개념은 마지막 개념인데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마이너스 ax의 제곱 더하기 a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서 정사각형이 내접하고 있다. 이 정사각형 넓이를 SA라 한다. 아, 근데 그게 limit a를 무한대로 보낼 때 SA 값을 한번 구해볼 테냐, 이거를 한번 구해볼 테냐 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요 식이 y는 잘 안 보이니까 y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ax의 제곱 플러스 뭐가 되죠? A라고 나와 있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그래프에서 보시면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는데 내가 여기 라인을 여기를 t라 할게요. 그럼 t면 요 점을 한번 찍어 볼게요. 요 점을 우리가 지금 뭘 구하는 거예요? 이 둘레 넓이냐 둘레냐?
넓이.
넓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여기가 몇 t? 2t가 될 거고, 근데 여기 높이 나와 있잖아. 그치? 넓이니까 그냥 여기 이 좌표만 집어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뭐야? at의 제곱 플러스 뭐야? A가 되겠지. 이렇게. 그치?
됐니? 네. 자, 그러면 여기에 넓이인데 우리가 이제 넓이를 구할 때 재밌는 거는 어떤 거냐면 뭐의 넓이냐면 봐봐. limit 어디로 보내야 돼? T에 가는 식이 아니야. 무한대로 갈 때 뭘로 가는 거야? S에 A를 구하라 했으니까 A에 관한 식을 구해야 돼, 지금. 우리가 T에 관한 식이 아니라 A에 관한 식을 구하는 게 문제의 포인트예요. 그래서 요 놈을 구할 건데 여기는 2t지, 그치? 자, 식을 적을 때 이렇게 적는다. 난 이제 이렇게 적을래 했어. 2t 곱하기 마이너스 at의 제곱 플러스 a 이렇게 하였어. 이렇게 할라 했다고. 근데 이게 지금 넓이를 할라 했는데 이 새끼가 지금 요건데 맞죠? 요게 지금 뭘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돼요? A로만 이루어져. 그냥 T가 있으니까 지금 지저분해 안 지저분해? 그 T를 찾아주셔야 돼요 지금. 그럼 T를 어떻게 찾을까? 근데 얘 힌트가 뭐였어? 무슨 사각형이 되게? 무슨 사각형이 되게? 정사각형이 되는 T값을 찾을 거예요 제가. 자, 그럼 어떻게 되냐? 봐봐. 마이너스 AT의 제곱 플러스 A가 뭐랑 똑같아야 돼요? 2t랑 똑같아야 돼. 이해하셨어요? 자, 그러면 넘어가. 넘겨. 그럼 AT의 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A는 0이 되고 얘가 t에 관한 몇 차식이에요? 2차식이죠. 그럼 2차식이면 t는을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 t는 약간 x 같은 새끼였으면 근인 거죠. 그 t는을 구하면 a에 관한 근이 나옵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t는 어떻게 구할까? 근의 공식 2a분의 아니 짝수 공식 쓰자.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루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를 쓸게요. 이렇게. 여기까지 했습니까? 자, 그럼 a가 그냥 a죠. 그쵸? 그럼 여기 a분의 맞습니까? B는 절반이니까 몇이야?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맞아요? 맞습니까? 1 빼기 1 플러스 a 제곱이 되겠네요. 맞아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t, 여기서 원하는 t는 양수죠? 지금 내가 구하는 게. 여기 양수였잖아요. T가 잡았던 게. 맞아, 맞아. 그럼 양수의 t는 당연히 플러스겠죠? 이렇게. 됐습니까? 요게 지금 t의 값이에요. 요 놈을 여기다 대입을 할 겁니다. 지금 이렇게 계산하면. 이해하셨어요? 그럼 요게 t니까 여기다 계산하면 되겠지. 계산해보자. 그럼 몇 t야? 지금 이게? 몇 t?
뭐 계산을 일단 계산 이쁘게 해야 되는데 계산이 좀 복잡하긴 한데, 근데 어차피 정사각형이니까 이렇게 계산할 필요 없다. 여기 몇 t였어? 2t. 그럼 여기도 몇 t가 될까? 2t니까 결국엔 넓이는 몇 t가 돼야 돼? limit a가 무한 들어갈 때 몇 t? 4t의 제곱. 그럼 t의 제곱이니까 t가 이거였잖아. 그치? 이거의 제곱을 하면 돼요. 여기 제곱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어떻게 됩니까? A분의, 자 보자, 따라와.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맞나요? 1 더하기 a의 제곱의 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요거 이제 구하시면 돼요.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그래서 여기 라인들 좀 체크하시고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그럼 이제 요놈을 이제 풀 건데, 우리가 풀 건데 어떻게 되냐? 여기에서 이거 전개한 걸 좀 적어볼게요. A제곱이죠. A제곱 분의 어떻게 돼? 위에는 1 이 제곱이니까 맞지? 1 마이너스 2의 루트 1 플러스 a제곱 맞아? T의 거는 플러스 1 더하기 a제곱이죠. 맞습니까? 맞죠? 그리고 여기다 곱하기 몇을 해줘요? 4를 할 거야. 그리고 limit a가 어디로 가요? 무한 들어갑니다. 차수 위아래만 비교하시면서 따낼 거예요. 아시겠죠? 최고차항 4가 될 건데 어차피 여기 1차지. 그러면 여기에서 요놈이잖아요. 그치? 최고차항이 4a 제곱밖에 안 되지 않냐? 나머지는 다 없잖아. 그치? 답은 그래서 몇이 된다? 4가 되겠다. 체크해서 답은 4, 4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런 내용들을 문제 푸시면 어렵지 않게 문제 푸는데, 오, 끝났어요.